택배가 왔습니다. 호랑이 약방이라고 차예요. 저는 오늘 이 여주 돼지 감자차를 먹어보겠습니다. 차갑게 타가지고 운동 갈 거예요. 오, 짠, 패키지가 예쁘네요. 이렇게 예쁘게 포장이 돼 있어요.
이거 안 버리고 영상 찍어. 이거 안 버리고 활용할 수가 있겠는데?
짠.
이렇게 해서 헬스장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돼지 감자라 해서 약간 노란색 이런 걸 줄 알았는데 되게 예쁜 빨간색으로 변했어요.
네? 오케이. 목마르신 누탱크님, 목이 말라요.
집에서 씻고 나왔는데 땀 봐. 참을 수 없다.
우와, 저는 씻고 왔고 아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트도 먹을 거예요.
냠냠냠냠냠냠냠.
오늘 진짜 더워요. 대박 더위. 헬스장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황금마테차 타가지고 가고 있어요. 나의 최애.
짠! 이건 팥차인데 너무 제 기준 맛이 연한 것 같아요. 근데 향은 엄청 좋아. 약간 붕어빵 맛.
저녁.
밥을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누탱크입니다. 제가 아무리 각도를 잡으려고 해도 이렇게 목당수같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에 여러분한테 소개드리고 싶은 제품은 이 호랑이 약방에서 나온 차들인데요. 한방차들이에요, 이게.
저는 평소에도 워낙 물을 많이 먹는 편이긴 한데 여름 되면은 진짜 완전 물 먹는 하마 수준으로 물을 먹거든요. 거의 하루에 2리터는 그냥 기본으로 먹고 막 많이 먹을 때는 3, 4리터까지 마시는 것 같아요. 보통 엄마가 끓여주시는 돼지감자 차나 아니면은 저희는 보통 녹차를 많이 마셨고 우엉차 이런 걸 되게 많이 마셨었어요. 근데 여름에는 그런 엄마가 가져온 자연식물들을, 그 차가 아닌 그대로를 물에 녹여가지고 마셨는데 확실히 빨리 상하더라고요. 너무 더워가지고 날씨가. 그래서 계속 어떻게 물을 섭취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차를 추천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마신 지는 일주일 정도 됐는데 일주일 먹었다고 해서 막 효능이 어떻고 막 이렇게 설명할 순 없지만 아무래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이어트 분들이 많으시니까 필수적으로 물을 좀 <clears throat> 많이 섭취하셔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물을 섭취할 때 편하게 좀 더 맛있게 섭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여주 돼지 감자차. 지금도 타왔어요. 이렇게 냉침을 해서 얼음 넣어가지고 그리고 황금 마테차, 그리고 밑에는 팥호박차, 그리고 진저보이차, 이렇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 최애는 황금 마테차랑 여주 돼지 감자차예요. 지금도 타본 게 이건데 이거는 여주 돼지 감자차거든요. 항상 먹어도 <clears throat> 여주는 여주, 돼지 감자는 돼지 감자 <clears throat> 이렇게 나눠서 먹었었는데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건 처음 먹어봤어요. 일단 색이 너무 예뻐요. 빨간색. 여주 돼지 감자차는 여주, 돼지 감자, 모링가, 비트 이렇게 크게 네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이 재료들이 혈관을 되게 관리해주는, 혈관 안에 있는 당분을 관리해주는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먹었을 때 뭔가 맛을 진짜 잘 느껴보면은 감자칩 맛이 좀 났어요. 제가 원래 먹었던 돼지 감자 차들은, 그러니까 저희 엄마가 자연식물을 워낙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어릴 때부터 비만이어서 그런 걸 진짜 많이 먹었었거든요. 근데 약간 거부감이 있었어요. 약간 흙맛이 나야 된다고 해야 하나? 비트도 그렇고. 그래서 그리고 약간 엄마가 주는 거에 대한 몸에 좋은 거 맛없어 이런 게 좀 있잖아요. 그래서 잘 안 먹게 됐었는데 이거는 일단 구수해요. 진짜 구수하고 감자칩 맛이 좀 나는 것 같고, 제가 느꼈을 때는 약간 정신승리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황금 마테차. 성분은 마테, 레몬그라스, 로즈마리, 진피, 페퍼민트 이렇게 약간 평소에 많은 분들이 차로 드시는 그런 재료들이 들어있는 차예요. 저는 냉침을 해서 먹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약간 따뜻한 물로 차를 우려낸 다음에 그냥 한 포로 200에서 1리터까지 우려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황금마테차가 다이어트에 좋대요. 그리고 약간 배변 활동하는데 도움을 주는 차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워낙 화장실은 잘 가가지고 막 그렇게 이걸 마시고 화장실 더 가고 이거는 못 느꼈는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시원한 페퍼민트 때문에 시원한 맛 때문에 여름에 냉침해서 먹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진저 보이차예요. 진저 보이차는 그러니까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시나몬, 진저, 마테, 로즈마리, 보이차 이렇게 들어있는 차고요. 그래서 이것도 보이차도 먹어봤고 로즈마리 티도 좋아하고 이래서 괜찮은데 좀 제 입맛에는 이 진저 보이차랑 팥호박차가 맛이 좀 되게 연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앞에 두 개 티를 더 자주 마시게 되는 것 같아요. 호랑이 약방의 진저 보이차는 진저 특유의 그 매운맛을 좀 죽이고 보이차의 부드럽고 고소한 맛을 좀 더 크게 부각시킨 차예요. 다음은 이 팥호박차인데 저는 처음 먹었을 때 뭔가 붕어빵 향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신기했었어요. 이거는 주 원료가 늙은 호박, 그리고 팥, 발아 열매로 모두 국내산 재료들이에요. 다들 아시다시피 호박이 붓기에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이 호박차는 붓기를 빼주는 거랑 피부 관리에 되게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운동하실 때 땀은 흘리는데 수분 섭취를 안 해주면은 정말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맹물은 먹기 힘드니까 여름에는 이렇게 차 같은 거 구매하셔가지고 냉침해가지고 운동하실 때 가져가셔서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제가 막 장기간 먹어보지 않았지만 장기간 먹을 것 같은 제품이어서 들고 왔고요. 그리고 정말 물 섭취를 많이 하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았어요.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좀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저도 꾸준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